안녕하세요. 김해 바비헤어입니다. 머릿결 복구 전문점인데요. 이분은 제주도에서 휘 비행기를 타고 오셨어요. 먼 곳에서 오셨는데요. 이식을 하셔가지고 모발의 불균형으로 굉장히 1년 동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답니다. 어느 곳을 가서 이렇게 치료를 한번 해볼까 의사 선생님한테 의논을 했더니 이제 매직이라는 걸 해봐라고 하는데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화학적인 시술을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1년 동안 화학이 아닌 본인의 머리카락을 예쁘게 연예인 머리처럼 샴푸 광고하는 모델처럼 찰랑거리는 머릿결로 다니고 싶지만 그렇게 해결해 줄 곳이 없나 해서 여러 군데를 많이 심사숙고해서 검색을 통해서 알아보고요. 정보를 공유를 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을 겁니다. 어디를 가서 내가 관리를 잘 받을까. 고객님들 마음을 저는 다 압니다. 어느 곳을 돈을 떠나서 투자한 만큼 그 이상의 가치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저는 잘 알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어느 멀리서도 오시든 가까이서 오시든 결과물에 대해서 고객님의 기대치 이상 항상 끌어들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노력만 해서 안 되죠, 여러분. 노력 이상 결과치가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그만큼 기술력을요. 기술력에 대한 자신감이 있고요. 고객님의 기대 이상 오늘도 끌어들이도록 제주도에서 김해까지 비행기값만 해도 그죠? 요즘 많이 내렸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시간과 돈과 그런 정보를 공유한 노력과 그런 걸 치면요. 정말 오늘 혼신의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가지고요. 고객님이 만족할 수 있도록 결과를 끌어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없는 머릿결이 그냥 지어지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세없결의 이름에 걸맞게 책임지는 김해바비헤어 머릿결 복구 전문점이 되겠습니다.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고객님 오늘 반짝이는 동안 기대를 해 주셔도 됩니다. 자, 찰랑거리는 모발로 변신 뚝딱 시작.
돌아라고.
돌아래요. 실장님이 한 번. 돌고 시작.
자, 모발의 불균형입니다. 뒷부분이 감아보니까 좀 지푸라기처럼, 그쵸? 그렇다, 그쵸? 근데 기존에 우리 고객님에 비해서는 그렇게 막 악성 곱슬의 극손상모는 아니신데요. 그래도 고객님의 기준에 알맞는 스트레스 쌓이는 부분, 고민거리를 오늘 해결을 하러 오셨는데요. 그런 부분은 가려운 부분을 간지러 드리는 그런 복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잘 만들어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복구 시작! 아까 어느 쪽이었지? 오른쪽 왼쪽? 다 보여줄까? 아, 이쪽, 이쪽. 오케이. 들어볼게. 어떻게 되었는지 안에 머리가. 자, 안에 머리 심하게 있었어요. 이렇게 보이나? 찰랑찰랑. 만져봐요. 됐지? 완전 매끄럽죠? 근데 지금 이게가 약간 우두투둘한 거는 뭐냐면 뭐? 끊긴 머리. 그죠? 끊긴 머리가 이렇게 많아요. 이게 지금 이제 멀리 있으니 제주도에서 왔으니까 오늘 요 부분 있잖아요. 이 우두투둘한 결 부분 일자로 약간 다듬어 드릴게요. 자, 여러분 복구 완성되었고요. 많은 분들이 제각기 다른 고민을 안고 김해 바비헤어에 방문을 해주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에서 김해까지 방문을 해주셨는데요. 먼 길을 오신 만큼 헛걸음이 되지 않도록 이제 최선을 다해서 복구를 해드렸습니다. 너무 수많은 고객님들이 다 같은 고민을 똑같이 안고 오시는 건 아닙니다. 어떤 부분에서 탄 머리가 있고 녹은 머리가 있고 상한 머리가 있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식한 부분에 변형된 모질 때문에 교정을 하러 오셨는데요. 악성 곱슬머리처럼 전체 예전에는 그냥 말 그대로 건강모에 찰랑거리는 피나는 모발이었습니다. 하지만 안쪽 부분에 변형이 일어나면서 악성 곱슬처럼 조금 더 불균형하게 자라나는 모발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머릿결을 망쳐버렸는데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는 거고, 또 고객님이 예전에는 찰랑거리고 이쁜 모습으로 다니다가 변형된 모발 때문에 이미지가 조금 안 좋아 보여서 좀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김해 바비헤어까지 오신 와주시죠. 자, 복구 완성되었는데요. 고객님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드리면서 고객님의 기대치보다 이상을 항상 안겨드리는 김해 바비헤어입니다. 머릿결 복구 전문점인 만큼 자부심을 느끼고요. 복구를 해드리는데요. 고객님 한번 이제 완성되었어요. 한번 만져보세요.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나요? 만족은 하나요? 워낙 또 예민하신 분들도 <laughs> 예민하시잖아요, 그죠? 구석구석 제가 안쪽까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집에 가셔서 얼굴은 안 나오시는데 아무도 고객님이신지 모르십니다. 근데 요런 부분, 요런 부분 잘 되었는지 매직으로 펴서 반짝거림을 연출하는 게 아니라 사실적으로 머리를 고객님들이 집에서 말렸을 때 이러한 느낌이 나도록 해드리는데요. 집에서 그냥 아무데나 대충 말리시만 하셔도 머릿결이 찰랑거리는 윤기나는 모발로 거듭났습니다. 고객님 만족하시면 오른쪽 엄지척 한번 해주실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제주도에서 먼 걸음 해주셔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모발 자체가 불균형했는데요. 이렇게 찰랑거리는 모발로 변신이 되었습니다. 고객님도 만족하셨고요. 마무리하기 전에 바비헤어에서는 모두 확인을 해드리죠. 뒷거울로 확인을 다 해드립니다.